야생 열렸등.
서버야.
열렸등.
초코님 오피 빼고,
이렇게.
요!
어, 초,
열!
요.
예이!
초코님 빼고,
초코님 어디 계시지?
예.
여기 코 앞이요.
호 앞이요.
코앞.
네.
요쪽.
그런 거요. 자, 일단, 열었는데, 뭐하지?
초코님 초대 해줬어.
그렇게 안 왔다고 한다.
뭘, 뭘 안 와?
네?
뭐, 뭐, 누가 안 와?
아니요.
야생을 야행이라고 썼어.
어.
야행.
어허. <laughs> 어허.
왜, 뭐, 왜, 뭐, 뭐, 뭐.
아, 아니에요. <laughs> 어, 어, 어허.
홍어.
아이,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하냐, 이분. <laughs> 이분 왜 이러냐.
홍어.
홍어, 상어, 뭐. 바나나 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야. 아, 초코님이 통화에 들어오셨나?
네.
아, 제가 해야 되군요.
어.
맞다.
네.
아, 제가 옷을 드렸죠.
예이! 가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일단, 우리는, 근데,
스카이프 있는 분.
우리는 사나이.
이분, 이분 스카이프 드려야 되나? 요걸, 스카이프 원추걸?
저랑 친추돼야 돼요.
스카이프 아이디 있어요?
노, 노노라는데?
아, 아, 노노, 아.
머리를 절레절레 미친듯이 흔드시네, 저분?
저, 스카이프 안 해요.
스카이프 안 해요. 오케이.
자, <laughs> 이제 재밌는 플러그인 들어왔습니다.
뭐?
음, 음.
<clears throat> 아이, 콧노래 부르지 말고 말을 해?
미빽님은 여기 지금 있는 분들 중 누가 좋아요?
응. 누가 좋냐고? <laughs> 왜 나를 힘들게
네.
잠시만, 그, 저 커플 플러그인 아닌가?
하니?
아, no no.
아,
아, 좀.
아, 안녕하세요, 초코님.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
네.
잠깐만.
아, 초코님이다.
누가 좋냐고?
네.
어, 오랜만에 들어온 토, 초코님, 초코님.
질문, 질문, 질문을 바꾸죠.
그래, 오랜만에 들어온 초코님.
아, 초코님이요?
질문을 바꿀게요. 질, 질문을 바꿔요, 우리.
그러면
질문을 바꾸자고?
예. 누가 제일 싫어요?
어떡해요?
누가 제일 싫어요, 둘 중에?
아, 아, 왜, 왜 저를 이렇게 곤란하게 하시나요?
이거 치, 쳐보실래요, 뺀님?
뭐야.
이게 뭐예요?
이거요.
메, 메리?
그냥, 아, 전 이거 깻모인 줄 알았다.
제가 치라고요?
아니요? 뺀님이.
결혼했어요.
네, 이제 초코님이 수락하시면 돼요.
예이! 예이!
이게 뭐, 이게
예이!
자, 채팅 한 번씩 한번 쳐보세요, 채팅을.
결혼했다, 예이!
네.
안 돼,
예!
오!
안 돼,
이제 결혼했다고 뜹니다.
<laughs>
안 돼, 안 돼.
근데 왜 삼이에요? 왜 삼?
이거 하트잖아요. 아이, 에이.
아, <laughs>
야, 자기 왜 이래.
아.
하트잖아.
성의 없다.
아, 이런 것도 있습니다.
<laughs>
뭐야?
아, 우와, 짱이다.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메리챗.
이래서 이래가지고 하- <clears throat> 어떤 분은 좋고 어떤 분은 안 좋다는 <laughs> 말했어요.
올. 아, 신기하다.
아니, 나 그냥 이거.
아, 이걸 빼고 하는 건가?
아,
예이. 어, 나 왜 안 돼?
아,
나도 안 되는데?
어?
커플 지옥 솔로 천국.
You have a, 뭐, 저저거, 챗.
흑구씨 받아줘요.
No permission.
<laughs>
네?
뭐, 어떻게 받아줘?
아니, 흑구씨한테 했어요.
<laughs>
<laughs>
뭐, 결혼해야 되는 거야? <laughs> 결혼하지 않으면 안
흑구씨.
아,
되는 거야, 우리?
어. <laughs>
알았어. 그럼 결혼한 사람들끼리 집 짓자.
안 돼요. 이건 남들로서 더럽힐 수 없어요.
어디 가서?
아이, 괜찮아요.
내, 내 남편 여기 있네.
어, 마크, 마크일 뿐이야.
아!
아니에요. 저 솔로로 살래요.
아, 왜 때려?
자, 이거 비켜.
왜, 왜?
어, 잠시만요.
뭐, 뭐.
죽이기 전에 비켜.
자, 죄송합니다.
<laughs> 죽이기 전에.
아, 왜 싸워?
아, 원래 부부는 어, 칼로물맥이라고.
아, 원래 싸우는 거야. 원래 싸우는 법. 뭔, 뭔데요? 아이고.
Crouch right click하면 kiss your partner.
어?
파트너한테 키스한대요.
어떻게요?
<laughs>
<laughs> 한번 해봐요. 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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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이.
아, 아, 그 몇 년 안 알려주려 했는데.
Crouch right click이 뭐야?
뭐, 어, 어떻게 클릭하라고?
몰라요. 아, 안 알려줘.
Crouch가 뭐예요? Crouch?
안 알려줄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지?
Crouch가 무슨 뜻이야?
아, <laughs> 계속 때리게 되네. 아, 때리는 게 아니라, 내가 때리려고 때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몇 명을 그냥 점 붙여서 슬래시 뒤에 점 붙여서 알려줘요.
슬래시 뒤에 점을 붙이라고?
어?
어?
이렇게.
Shift.
아, 하트 생겼어! 아, 너무 귀여워!
Shift 오른쪽 클릭.
예! 완전 신기하다!
아, 아, 부부는 저렇게 어 닭살 돋게 하네.
<laughs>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숨 나올 것 같아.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닭살 돋아.
아,
아,
이거 남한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남한테 안
아, 남한테 안
안 보여요.
돼요, 이거.
되네. 남한테 하면 좀 화내고 막 이러면 웃겼겠다.
남한테는 안 보여요, 진짜. 아,
남한테 하면 화내고 막. 어, 되게 신기하다.
신혼부부예요?
우리 러브러브해요.
어, 이게 이용 같은데?
어!
뭐야?
아니, 어떻게 그딴 식으로 쓸 수가 있죠? <laughs> 지금 이혼한 게 그렇게 좋아? 어, 뽀뽀 안 돼. 아, 세상에. 여러분, 저 이혼당했습니다.
이거,
순식간에 이혼녀 됐네요. 아, 속상하다.
어, 네, 이혼 됐네요. 이게요, 결혼한 사람들 다 볼 수 있는 곳이에요. 거의.
아, 속상하다, 진짜. 어떻게 이혼을 시키실
이거
제가, 와,
수가 있어요, 그렇게.
다시, 어, 다시 어떻게 결혼시켜요, 이거?
나쁜 사람이다. 아, 네, 할 수 있죠.
근데, no permission이래, 자꾸.
이혼이 그렇게 쉬운 거야?
아, 계속 안 된대요?
왜 안 된대요?
나쁜 사람이네.
아, 속상하다.
예.
그거 줘봐요, 그거.
어떤가요?
뭐냐.
오피?
네, 오피 줘봐요, 오피.
어.
오피. 이거
내가, 내가 걸면은, 내가 걸려면 되는데?
돼요. 이게 내가 안 된다니까요, 이게?
응?
왜디?
오, 부부가 탄생했다.
어, 됐네. 예이. 다시 생겼다.
오, 됐다.
이거 쳐보시면 이제 두 분,
아, 메리 리스트가 있어, 또?
네, 이제 두 분이 결혼했다고 떠요.
오, 되게 신기하다. 별의별 게 다 있네?
아, 참.
You have left the partner.
아, 쫀다. 크, 리, 나 결혼했어. 까르.
축하해요. 신혼부부네요, 이제.
근데 막 그렇게 좋지도 않네. 아, 왜일까?
챗, 챗 들어와봐요, 챗.
차에서 어떻게 들어가요?
그냥 메리 챗 쳐봐요.
아, 혹시 좀 받아봐요.
초코님 나갔어.
아, 나갔어요? <laughs>
님 싫다고 나갔어.
메리.
아,
오, 됐다.
나중에 진짜 감금 될 사람.
뭐야?
오.
순간 뻑혀 먹은 줄 알았다, 저거?
<laughs>
<laughs>
<laughs> 순간 뻑혀 먹은 줄 알았어. 나 당황했다, 순간.
어, 이거 비밀 채팅인가?
네, 그거 비밀 채팅이에요.
어,
이제 둘이 할 수 있고요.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초코님한테만 알려드릴게요.
이,
뭔데? 아, 왜 나는 안 알려주는데?
초코님,
어, 무서워. 어, 깜짝이야. 어, 이분이 그런 줄 알았네, <laughs> 깜짝이야.
초코님 이거 가지시고 이제 주세요. 음.
뭔데, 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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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받음? 뭐 받음? 뭐, 뭐임? 뭐야?
뭔가 가지고
나, 나도, 꽃? 꽃 줄 거야? 헐, 개 좋아.
졌다. <laughs>
우와! 나 꽃 받았어요! 어, 꽃 받았어.
명령어예요. 음.
어, 개 좋아. 선물 받았어. 아, 세상에. 나 참, 씁쓸하네, 뭔가.
이거입니다. 명령어는.
기분 참 씁쓸하네.
티피도 되네.
크흠.
<clears throat>
아,
근데 우리 야생형은 좋은 야생에서 뭐해? 아이, 왜 따라와.
따라다녀야지.
왜 부담스럽게.
<laughs>
<laughs> 아이, 부담스럽네, 이제 좀?
아, 닷살도다. 어우.
아, 부담스럽게 따라오잖아. 뭐, 왜 이렇게 편하게 다니려고 그래. <laughs>
어, 엄청 편해, 이거. <laughs>
인생 편하게 살려고 그러네, 저분.
어, 티피도 아셨네요.
아니, 지-, 세상에, 진짜.
티피도 아셨네 벌써. 축하해요.
어, 어떻게 저렇게 빨리 하는 거지?
메리, 메리 세텀.
이거 메리 한 다음에 help 치면 될걸요 아마?
네네. 아, 메리 help.
아, help가 아니다. 그냥 메리만 치면 돼요.
메리만?
네.
그냥 홈 쳐봐요.
어와, 쩐다.
메리, 메리 홈 쳐봐요. 메리 홈.
메리 홈? 야, 별의별 게 다 생겼네?
어, 됐다. 이거 같이, 같이 지정되네.
오, 여기 집이야?
같이 지정되네. 어.
여, 여기, 여기, 여기가 집, 여기가 집이야?
어휴, 어휴, 닷살도다. 어휴.
집,
여기 집이, 집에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이건 집 아니에요.
고기, 고기 먹어요.
고, 고기만 주는 거예요, 저한테? 이게, 이게 다야?
이 집 지으셔야죠.
이게 다니?
집 지어야 돼, 집.
아, 집지?
집 지어야지.
음, 지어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여기다가 집 짓자. 여기 내가 꽃 심어놨거든?
여기다 세텀 해놔야 되겠다. 메리.
여기가 집이니까, 이제.
옛날에 저 이런 집 이렇게 하면서 막 놀았는데.
아, 진짜, 자.
아니, 밑에다가 세텀 다시 해놨어요, 밑에다가.
아, 그래요? 알았어요. 그쪽으로 가지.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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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우.
어이구, 무섭다.
여기,
아, 두 분은 안 그럴 것이죠?
원래 첫 신혼집은 두 칸 두 칸으로 만들어요.
여기.
첫 신혼집.
두 칸?
원래 두 칸으로 이렇게.
이게 뭔디?
아, 네.
<laughs> 두 칸으로.
어,
여기서 자야 돼. 원래 방 조금씩, 원래 첫 신혼집은 이렇게 조그맣게 자야 돼.
여기서 자야 되는 거야?
아,
아, 너무,
신혼여행 다녀오셨어요?
너, 너무 작은 거 아닌가, 이거?
아이, 여기 딱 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 이게
잘 공간만 있어요. 잘 공간만. <laughs> 잘 공간만.
나, 나 비싼 여잔데?
아 비싸도 괜찮아요.
<laughs> 비싸도 괜찮다뇨.
괜찮.
이게, 이게 집이요?
아,
이게?
아, 후끈, 후끈, 아, 초코님 여기
원래 이렇게 조그맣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원래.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게 집이야, 이게?
침대.
어? 이거,
아, 여기 이거, 이거 제.
당황스럽게 그지 없는데? 아, 침대 너무 꽉 차는데요?
어, 이,
<laughs> 아, 한 개만 놔둬요, 그러면.
저, 한, 하나 너무 작잖아.
하나만 놔둬요.
내 등치가 얼마나 큰, 여기 그리고 두 개 안 들어가.
아, 괜찮아요.
어, 여기, 두, 여기 침대 너무 끝인데.
아, 이거 안 붙어져요?
여기요!
네네.
여기 침대 너무 끝인데?
됐다.
어우, 이거 방해하면 안 되겠네, 내가 이거.
딱이네. 좋네, 집.
방해하면 안 되겠나?
어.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요.
여기, 여기, 여기.
아, 빨리 들어가요.
여기 막 구멍 뚫려 있고 있는데요. <laughs> 구멍 뚫려 있는데요, 여기.
구멍 뚫려 내 말이 잘해.
비 오는, 비 오는데.
어, 여기 다 바꾸면 안 돼.
이게 신혼집 맞나요?
여기요. 예, 뺑님 결혼했어요, 오늘. 여기 창문도 없고, 여기 저 너무 추워요.
좋았어.
바닥 눈 쌓여있고.
여기 참, 아, 아니,
이혼할까 해요. <laughs> 이혼, 이혼할, 이혼해야 되나?
아, 제, 아, 여기 이제 인테리어 팀이라고 왔습니다, 제가.
문도 없고.
나와봐요, 나와봐.
문도 없고.
문 넣어야 되겠다. 이, 이,
네, 결혼했습니다. 오늘 일 일이에요.
죽으시,
야, 문 한 장밖에 없어요, 여기. 빨리, 저기요, 여기 빨리 달아줘요.
나오실.
됐다.
아야, 여기 다 막아버리면, 아유, 그러구나. <laughs> 막아버린 줄 알았는데, 꼴 보기 싫어가지고.
아, 인- 인테리어 하러 왔습니다.
<laughs> 꼴 보기 싫어서 막아버린 줄 알았는데, 나. 깜짝 놀랐잖아.
집 아기자기하고 좋다, 이거.
너무 아기자기한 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 아기자기한 거 아닌가, 이거?
네, 마, 마음에 드신가요?
야, 집 좋다, 이거.
너무 아기자기한 거 아니야? 아무리 신혼이라 그래도, 온사방이 그냥, 이건 뭐, 총구석이야.
아, 딱이겠다. 딱이겠다.
시골이야, 시골. 아, 뭐 산속인가, 이거?
여기 집이 어딨어요? 집 구해봐요. 여기 이만한 집 있나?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아무리 그래도 신혼인데 어떻게, 나 일이랑 어떻게 다녀?
이만한 집.
일 어떻게 다녀? 차도 없고, 이거 옷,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가, 지금 이게?
방만 있으면 되죠.
아, 여기 그냥 주변이 일인데. <laughs> 주변이 일, 일자리가 있어요, 여기에. 일자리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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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님 오셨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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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손님, 손님 좀 대접해드리고 와요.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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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됐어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두 분 들어가세요. 갑니다, 이제 다.
아니, 막 이렇게 막 마음대로. <laughs> 여보세요.
네? 네.
딱딱! <laughs>
이 남의, 남의 집에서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여기서.
아니, 지금 인테리어를.
야, 아직도 구멍 뚫려 있는데.
이 유리, 유리.
여기. 이게 유리란, 이 어, 어딜 봐도 이거 구멍 뚫려 있는데 이게 어떻게 유리야, 이게.
자, 자, 자. 아, 안녕히 주무세요.
여, 여보세요. 에헤이, 에헤이, 지금 집 앞에서 막 그렇게 쳐다보는 거 아니야. 어?
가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는 거 아니야.
됐다.
에헤이.
됐다.
아, 좋은, 좋은 시간 보내세요.
뭐 어떻게, 아엠.
<clears throat>
자기야, 우리 어떻게 할까? <laughs>
<laughs>
자, 일단 뽀뽀 한번 해줄게. 자.
어, 저도 뭐, 뭐, 뭐. <laughs>
자, 자, 이제, 자, 불타는 밤을 보냈어요.
어, 숨어야 돼.
아, 근데 왜 아직도 바, 바, 밤이지?
자, 자야죠.
불타는, 아, 아, 자야 되는구나.
자야지.
저기, 저기 막 창문 뒤로 쳐다보는데요. 에이! 여기, 여기 신고할 거야, 당신. 쳐다본 거 다 보여, 여기서. 어? 신고할 거야, 당신. 어디서? 여보세요. 남의 집 뒷골목에서 뭐 하십니까, 지금?
아, 왜요, 왜요, 왜요? 아, 저 시장 가는데 왜 그래요?
여기 어디 시장 있는데? 시장 어디서 빨리 말해봐.
아이, 저쪽 가면 있어요.
시장 어디서 시장?
저쪽.
쭈쭈!
네네, 저쪽. 한, 천보만 <laughs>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웃기는 사람이네, 저거. 어? 안 그래도 집 좁아가지고 신경 잘라 죽겠는데. 이게 지금, 어?
아, 그래야 되겠다.
장난하시는 거야, 저랑? 에헤이. 여기 이분은 왜 칼 들고 서 계시지, 무섭게? 왜 살인마가 여기 계시는데?
아, 살인마가 아니에요. 백수예요.
여기 막 집, 아, 부수, 부시는 줄 알았네.
<laughs>
<laughs> 누가 막 부시는 줄 알았어, 집. 어떤 살인마 아니거든요. 어, 알았어요. <laughs> 아니라고 하니까 할 말이 없네.
아, 나도 집 만들어야지.
여기, 여기 집 너무 작아. 우리 집 건축 다시 안 해?
아, 나 집을 크게 만들어야지.
같이, 같이 확장해야지. 같이, 같이 확장.
확장할 거지? 나 너무 좁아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네.
같이 확.
요리도 못하고. <laughs> 어, 왜 이러지? 이분 무섭게? 나를 노리고 있어.
아, 난 좀 크게 좀 만들어 볼까?
크게 만드신다고?
그렇게 작게 만들어지고.
아, 신혼은 다 초반엔 작게 시작하는 거예요. 신혼이든 신혼이 아니든.
겨우 일 년 차입니다.
일 년 차, 일 년이 얼마나 큰 건지 모르시는구나.
에이, 나는 일 층에 커다랗게 주방이 있었으면 좋겠어.
일 층에.
이 층에는 이제 침실.
빨리 만들어. 자, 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
아, 그러고 보니까 초코님이 이제 미빽님 손에 물 안 묻히겠다고 했던, 했는데.
음,
언제, 어, 나도 모르는 <laughs> 사실을 왜 당신이 알고 있지? 무슨 사이야?
아, 이제 아는 형, 친형, 친형.
무슨 사이길래 그런 걸 알아? 동생이 있었어?
모르는 사람인데.
<laughs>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 저기요, 형.
<laughs> 모르는 사이래.
어, 왜 저를 모른 척해요, 형.
저기, 누구세요? 누구신데 막 그렇게 아는 척을 하세요.
맞아요. 보세요.
모른다잖아.
이상하다. <laughs>
이상한 사람이 있네, 여기. 참. 어이구.
됐다. 주방 생겼다. <laughs> 주방 생겼다.
저기 그 옆집에서 낙서 지으시지 마세요. 여기요. 당신 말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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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 그러나요?
<laughs> 당신 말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네.
응.
아, 왜?
당신 말고 누구 있어, 여기? 어,
저분도 있는데.
어디? 뭐야? 스토커?
네?
오, 나 죽을라 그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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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스토커가 괴롭혀? 야, 여보세요.
누가 때리고 갔.
스토커. 왜 그러십니까?
뭐지?
어, 결혼 못해가지고 지금 남한테 화풀이 하시는 것 같은데 왜 그러십니까? 어, 여기, 여기 빨리 결혼 좀 해드려, 이분이랑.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잉.
보냈어요.
음, 잘했어. <clears throat> 좀 가정을 꾸려야지 사람이 좀 이렇게 나아진다는 그런 게 있어.
근데 저분 받은, 아, 그렇군요.
음.
어, 좋은 사랑 하세요.
네?
<laughs> 네? 네.
어, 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아, 뭘, 뭘 하는데 죽으시려고 그러세요?
돌을 잘못 꺼냈어요.
집, 집 짓는 게 그렇게 막 죽을 만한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
<laughs> 돌을. 엄청난 고통. <laughs>
고통이에요? 에이, 난 그렇게 내 남편을 그렇게 키운 적이 없는데.
키웠어요? 남편.
<laughs> 아이, 뭐 키우기도 하지. 만나다 보면 키우기도 하고. 여기 집 겨우 요거, <laughs> 확장이
그 동굴상.
뭐야, 이거?
요거, 요거? 에? 여기.
왜, 왜요?
여기.
왜, 왜, 왜?
확장이 겨우 요거?
아, 이 정도면 큰, 어, 얘 왜 자꾸 바뀌지?
아니, <laughs> 확장을 해놓고 지금 이, 여기, 여기 옆에 그냥 요거 하나 달아놓고 내가 주방 만들어니까 주방 요만큼.
에이, 이 정도면 큰 거지, 주방.
요 두 칸.
<laughs>
<laughs> 아, 거기 부부 참 좋아 보여요.
요, 여기, 여기 한 칸인가, 이거?
한 칸인가 두 칸인가? 한 칸이네, 한 칸?
딱이네. 야, 딱이네, 주방. 이제 화장실 만들어야 겠다, 화장실.
아니,
<laughs> 화장실.
아니, 꼭 그렇게 꾸려가야 되는 거야?
하나씩 돌려가야지, 하나씩.
아, 전체적으로 한 번에 크게 하고 잡아가면 안 되는 건가?
욕심이 많네.
꼭 이렇게 찔끔찔끔 잡아가야 되는 건가?
아니, 아니, 아니. 하나씩. 하나씩 찔끔찔끔.
찔끔찔끔. 아, 알았어. 일단 수고했어, 뽀뽀. 아이씨, 진짜. 뭐지? 되게 사기 결혼 당한 것 같아, 느낌이. 이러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나 이런 남편을 원하지 않았는데, 남편이 이상해요.
아니, 딱이야, 딱.
남편 환불 가능한가요? 나 이런 집이 좋은데?
여기, 여기 네 명밖에 없어서 환불이 안 돼요.
아,
<laughs>
<laughs>
아니야! 한 번, 한 번 들어오셨어.
아, 네.
여기 와이프 어디 가시고 혼자서 여기서 이러고 계신 거.
저, 저분. 아, 제가 이제 놀러 가라고? 어, 풀어, 아니, 풀어줬대. <laughs> 아니, 아니, 풀어준 게, 아니, 풀어준 게 아니고, 이제, 놀다 오라고.
풀어드렸다고. 풀어드렸다고. 풀어드렸다고.
어, 돈.
동물이요? 동물처럼 키우는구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구나. 동물 마냥.
그게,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렇구나. 어, 메디근입니다. 메디근님 어서 들어오세요. 나 지금 이거 보이세요?
저분이. <laughs>
나 지금 결혼했거든?
아,
결혼했는데 결혼한 남편이 이렇다. 지금 옆에 이것도 화장실 만들고 이렇게 끓이, 이렇게 끓이고 있는 거 봐라, 지금.
이제, 이제, <laughs>
화장실 크기 이렇다. 주, 주방보다 크네.
응, 제 아내
자기야.
에이.
이제 놀라고 제가 이제 백만 원 딱 해서 이제.
자기야. 화장, 화장실 이렇게 더 큰 거야? 주방보다? 먹는 게 중요해?
원래 화장실 더 싸는 게 중요하지.
싸는 게 중요해? 아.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대박이시다.
싸는 게 더 중요하대. 와, 내가 중요해?
거기에
화장실 싸는 게 중요해?
둘 다. <laughs> 둘 다?
아니야, 여자가 원하는 건 그런 말이 아니야.
원초적 본능 모르나? 원초적 본능? <laughs> 원초적.
아니, 아니, 알긴 아는데 여자가 원하는 건 그런 말이 아니야. 어?
얘도 물 쏟으면 되겠다.
일단 <laughs>
아니, 말을 피하네? 야, 헤이, 헤이, 헤이,
에이! <laughs>
거기도 그 부부싸움 일어날 것 같네요.
헤이, 남편, 어?
수세, 수세식이면 되겠지?
그러면 안 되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어, 힘들다.
헤이, 남편. 왜 그러나? 나 속상하다.
야, 집 커졌다, 야. 집 커졌네.
아, 어디, 어디 한번 집 구경하러 가도 된, 된가요?
와우!
돼요?
와, 진짜. 그래, 그래도, 그래도 이거 꽃 하나 있네.
있을 거 다 있네, 야.
나 프로포즈 받았던 그 꽃. 아, 그치.
오, 집 크시네.
이거, 이거 화장실이야? 너 어떻게 싸? 어, 물 어떻게 내려?
어, <laughs> 어,
아, 그 자연적으로 내려가게 돼 있어, 밑으로.
아,
어, 어, 집 좋, 좋네요.
나 이거 빠지는데 어떻게 해? 나, 나 너무 더러워지는데, 이거. 어, 퐁당. 이거 어떻게 해요?
왜 들어갔어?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아, 왜 그래. 좀 더 나를 위해, 나를 생각해.
메디언니 오셨다.
초대 좀 부탁드릴게요. 빗밤님이랑 초대 좀 부탁해요.
잠시만요.
저, 나 이혼하는 수가 있어.
통화. 통화.
어, 산타다. 산타 할아버지! 남편이요! 여기, 예?
Merry Christmas.
메디, 메디 크리스마스.
여기, 침입자!
메디, <laughs> 메디,
<laughs> 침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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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닥에 침입자 있어, 침입자!
메, 메디 크리스마스라뇨.
Merry Christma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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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아, 좀 미리 크리스마스 분위기 좀 내면 안 되나?
네, 안 돼요.
뭐야, 이거래.
아직 크리스마스가 아니기 때문에.
아유, 미치겠다.
일부러 산타 옷도 입고 왔는데.
아유, 그, 예쁘네. 예쁘시네요.
예쁘니까, 아니, 아니야.
예쁜 솔로네.
헐.
헐.
산타 할아버지도 솔로야, 일단.
뺑님 뭐 했어요? 뺑님 일로 와봐요.
어, 왜요?
뭐라 그랬어?
왜 그러세요?
어? 남편은 지금 일하고 있으니까 뭐라 그랬어요?
아, <laughs> 저 임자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십니까? 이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은, 이거, 아야.
에이!
어, 아야.
에이!
아, 노동거리다.
너 뭐야?
<laughs>
너 뭔 소리야?
예!
예?
아!
왜 나와, 나와, 왜, 왜?
예! 싸워라, 예! 집으로 피신. 아, 근데 이거 해제 너무한 거 아닌가? 아, 이거 진짜. 어떻게 주방은 요따만 하고. 하...
아유, 이거, 이거, 아, 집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
여기! 여기 와이프 데리고 가세요.
아, 제가 놀라고 지금 보내줬어요.
응?
아니, 그런 거예요. 아유, 안녕하세요.
저승이도 결혼했어?
안녕하세요. 예, 여기, 여기.
아, 메디언님 결혼하시고 싶죠?
남의 집에 막, 여기 남자분 한 분 들어와 계신 건데 그분이랑 결혼하신 거 어떨까요?
거절합니다.
빗밤, 빗, 빗밤님.
이거예요, 메디언님. 아.
빗밤님이라고.
어.
저분이,
거절합니다.
아, 왜요? 저분이 여잔지 남잔지 모르는데. 어떻게 그렇게.
음, 그러니까 거절합니다.
<laughs>
아이, 진짜. 너무하시네.
No no.
아, 어떻게 그렇게 하십니까?
너무
음, 이 방송에서 여자는,
난 지금 남,
남자예요, 라는데요?
아, 남자입니까? 아, 어때? 남자랑 남자랑.
미, 미국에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이 방송에서 내가 여자로 보는 사람은 오직 뺑님.
아,
어, 매디면 안 돼요.
뭐
브라보.
저분 남편 있어요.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나?
<clears throat>
어, 저분 남편 있어요.
<clears throat>
초코님이라고.
골키퍼 있으면 골 안 들어가나?
근데 내가 결혼을 해가지고, 아, 조금 더 좀 참았다가 할걸.
네, 안, 아, 이미 골 먹혔어요.
오!
<clears throat> 엄연히 불륜이라는 구조가 있는데.
여기, 오!
네?
잠깐만, 아니야. 불륜 안 할래. 여기 너무 완벽해. 집이 점점.
<laughs> 어?
오! 여기 장난 아니야. 부럽죠?
아니요?
여기 그쪽 남편은 뭐 해주나?
아, 제가 지금 일하고 있어가지고 대저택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거 있나? 이런 거 있나? 없지?
제가 또, 아유.
야, 끝내주는 거. 야, 이거 참 좀, 아, 멋있다. 역시 사람은 두고 봐야 한다고? 근데 좀, 아직도 화장실이 좀, 좀 그렇긴 한데?
어.
화장실을 내가 들어갈 때마다 막 퐁당퐁당 샤워를 하네, 화장실에서.
아, 샤워를 꽤 많이 하고 싶었나 봐요.
여기는 낚시터인가?
아니요?
낚시, 낚시하면 되나?
아니요? 저택인데요?
여기 낚시터네?
만들고 있는데요? 심지어?
야, 여기서 물고기 잘 잡히나봐요.
아, 여기서 이제 거북이까지 잡힙니다.
여기? 아,
여기서 이제. 아, 거북이 잡아보셨죠?
여기 와이프분 좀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와이프가 <laughs> 놀면서 크는 거.
괜찮아요. 뭐. 놀면서 크는 거죠 뭐.
여기 앵, 앵갑이요?
음, 저거 저승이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와이프가 막 손, 손을 막 놀리고 다녀. 손을 막 때리면서. 무서워서 살겠습니까?
건강하다는 아, 건강해서 그래요.
건강해서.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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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세요. 야, 야, 야. 오렌지, 오렌지!
예, 예.
오렌지 옷.
<laughs>
야, 야. 오렌지, 오렌지 셋. 씨? 여기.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여기가 그렇게 쉬운 동네가 아니야. 어?
눈 사이 썰매를 타고
여기 시장은 저입니다만.
뭐?
아, 제가 이거 서버 끄면 바로 이 마을도 없어집니다.
달리는 기분, 상쾌도
어?
상계도 하다.
하다. 종이 울리 장단 맞추니 즐거워.
에이, 노래 부르지 마. 에이, 일하는 거야. 일해야 돼. <laughs> 왜?
노래 부르자. 헤이, 아 여기 눈이 없네.
여기! 죽순 막 신으면 안 돼. 여기 집값
사타 일한
여기 눈이 없네.
내려가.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징그러워.
<laughs> 왜 저래?
그 솔로 불쌍해요.
야!
<clears throat>
죽순 막 신으면 안 돼. 여기, 아, 이보세요. 여기 와이프 데리고 가셔, 주실래요? 여보세요!
아, 집이 맘상 안 돼가지고, 아, 그쪽에 좀 냅두겠습니다.
저, 그쪽 와이프가 사람 죽이는데요?
네?
사람 죽었, 내가 죽었잖아. 이거 어떻게 해줄 거야?
아이.
배상해줘요, 빨리.
아 법정 가 법정.
법정 가, 빨리.
사타로 좀
<laughs>
판사 불러 판사.
사타
<laughs> 사, 산타가, 산타,
아이고 아이고 나 죽는다. 아이고.
산타가 왜 죽어요?
네. 아, 산타 할아버지 그동안 많이 사셨죠?
네.
안녕히 가세요.
여기, 빨리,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 죽었잖아요.
아, 잘 살아났죠? 어, 제가 살려준 거예요.
에?
다시 살아나셨네. 제가 살려드린 거예요, 그거. 아야.
<laughs> 와이프가, 와이프가 왜 저러시나.
아야. 아야. 아야.
여보세요. 그래, 고기로 땡, 땡 쳐줄게.
아, 네네. 자석 <laughs> 못 먹었다.
여보세요. 거기 사기야? 님들? 부부로 아주 사기, 사기를 하네, 사기?
아, 사기라.
부부 사기단이네,
여보세요들.
아, 사기라니.
사기단.
그러면, 사기지 아니야, 이게?
<clears throat> 이유는?
샤랍이래. <laughs> 샤랍이래. 어떻게 샤랍이라. <clears throat>
법대로 해 법.
싫은데요?
그니까.
싫어요.
야, 저기 나중에 두고 보십시오. 얼마나 잘난지 한, 한번 두고 보자, 어디 한번.
아,
어? 얼마나 잘났는지 한번 두고 보자. 어?
적어도 부부싸움 안 한, <laughs> 아니,
안 하기는 뭘 하네. 와이프가 아주 그냥 막 칼 들고 막 설치는데. 하!
칼이 아니고 장난감 칼이에요.
웃기고 있는 내가 그거에 살해당했거든? 오늘님 어서오세요.
네, 다시 살아나셨죠, 뺀님?
에?
어, 그거 제가 준 성냥이에요.
아, 우리 집 멋있다.
이제.
이거, 눈, 눈인가, 이거?
이거 눈인가?
집터, 집터.
뭐지 이거? <laughs> 메디그님 혼자 집도 찾아다닌다.
지.
여보세요! 남의 집에 막 떨어지면 어떡하자는 거예요, 지금?
집터 나와.
이보세요.
열차 타고.
이보세요.
제가 안 된다 했는데.
<clears throat> 룰루, 랄라, 룰루랄라.
랄라, 어, 아니, 남편이 도, 아니야.
우리 남편 어디 갔지? 아, 도망간다.
<laughs>
우와, 여기 뭐지? 집이 점점 엄청나지고 있어.
도망이 아니야. 어, 집이 점점 커지네요.
눈치가
당연하지. 아이, 내가 남자 보는 눈도 있어가지고. 아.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쪼그리 쪼그리 하, 아니야.
저, 여보세요.
오, 잠시만, 나보다 크잖아.
여보세요.
네?
쪼고리 쪼고리라뇨. 저희는 점점 커지는 집을 그쪽은 뭐 이상하게 막 떠 있어가지고 그게 집입니까? 에이. 이렇게 집이란 거는 땅에 딱 이렇게 붙어 있어야지.
아!
아, 이상한 소리 내고.
아, 휴, 살았다.
메디그님은 어디다 집 지었어요?
아직 안 지었어요.
저쪽에.
야, 끝내준다 진짜. 이건 뭐 하는데?
여기 샤워장인데 샤워장.
아, 샤워장!
와우.
샤워장이 부엌보다 크네?
<laughs>
내 끝까지 말할 거야. 부엌, 부엌. 부엌 빨리 업그레이드 해놔. 나 놀러 갔다 올게.
업그레이드.